자, 오늘은 스프레이성 살충제와 희석식 살충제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단 뭐가 다른지 한번 차근차근 알아가 볼게요. 하지만 길지 않습니다. 짧습니다. 스프레이성 살충제 많이 보셨죠? 바퀴벌레나 모기 잡을 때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약국이나 마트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고 보이면 칙칙칙 뿌려서 사용하시고, 요거의 장점, 바로 눈앞에 보이는 거 잡는 데 효과적입니다. 아주 빠르게 죽어요. 대신에 단점이 뭐냐? 잔류하지 않습니다. 약품이 뿌리고 나면 끝이에요. 그리고 너무 자주 뿌리기에는 우리 호흡기를 통해서 우리 몸에 독성이 발현될 수 있기 때문에 긴급할 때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희석식 약품. 희석식 약품은 번거로움이 있어요. 어떤 번거로움이 있냐? 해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희석 배수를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귀찮음이 있지만 장점도 있겠죠? 바로 어떤 장점이냐? 약품의 효과가 수주에서 최대 수개월까지 잔류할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살충 효과를 낼 수가 있죠. 스프레이성 살충제, 희석식 살충제, 상황에 맞춰서 정확하게 올바른 용법에 맞게 사용하셔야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우리 안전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역시 안전한 생활 환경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해충 잡는 것 하나방역이지.